닥터차정숙 사 화는 레지던트에 적응해 나가는 정숙이의 모습과 함께 차정숙이 감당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듯한 차정숙의 전담 환자 두 명이 등장했죠. 그리고 사 화 마지막에는 회장님을 살리다가 최승희와 서인호의 불륜 장면을 목격하고 제세동기에 감전되며 기절한 조금 코미디스럽고 과장된 엔딩으로 끝이 났는데요. 오늘은 이 엔딩에 숨겨진 복선과 함께 사 화 예고편에 나온 차정숙의 두 번째 전담 환자, 죄수 환자가 도망을 간 이유, 정숙이의 시엄마 곽애심의 수상쩍은 장면의 비밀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정숙이의 엄마 오덕례는 보톡스를 맞으러 사실은 등에 난 정체불명의 어떤 것을 물어보러 백미희의 피부과에 갔다가 정숙이의 시엄마 곽애심을 마주치죠. 그리고 큰 병원에 가보라는 미희의 말에 찜찜함을 느끼며 병원을 나오던 찰나 수상쩍은 차, 수상쩍은 남자와 함께 차에 올라타는 곽애심을 발견합니다. 저는 이 장면이 정숙이가 서인호의 자켓에서 오백만 원이 찍힌 영수증을 발견하고 곽애심에게 혹시 팔찌를 산 거냐고 묻자 얼버무리던 곽애심의 행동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곽애심이 손을 감춘 이유는 무언가를 또 정숙이 몰래 사서가 아니라 이 정체불명의 남자가 준 듯 보입니다. 그리고 그걸 정숙이가 의심할까봐 감춘 게 아닐까 싶은데요. 곽애심의 표정에는 남자를 향한 애정이 보였습니다. 하지만 이 남자, 과연 애심을 정말로 좋아하는 걸까요? 평소 곽애심은 동창을 만나면 아들 자랑, 며느리 자랑, 손주 자랑에 바쁜 인물이었죠. 아들이 의사다라는 말을 귀에 딱지가 않도록 했을 곽애심. 따라서 이 남자는 곽애심의 돈을 노리고 접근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앞으로 이 남자가 정숙이의 가족에 꽤 큰 파장을 불러올 듯 보여요. 닥터 차정숙은 이름에 닥터가 들어간 의학 드라마처럼 보이지만 드라마를 보면 오히려 힐링, 코미디 드라마에 가까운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는 드라마의 기획 의도에도 나타난 부분인데요. 정숙이가 가정의학과를 선택한 이유와도 이어지죠. 다시 드라마의 내용으로 돌아와서 만약 두 번째 환자가 정말로 도망갈 목적이었다면 오히려 수술을 받고 도망을 가는 게 훨씬 합리적입니다. 이 환자는 실려올 때부터 아픔에 무척 고통스러워했는데 아파하면서 도망을 칠 필요도 없으니 말이죠. 하지만 이 환자는 계속해서 치료를 거부했습니다. 그러다가 도망을 갔는데요. 이 환자가 도망을 간 이유는 가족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신의 가족을 보기 위해 죽기 전 도망을 간 게 아닐까 싶은데요. 정숙은 서인호에게 자신의 뿌리가 가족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. 따라서 정숙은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주 잘 알고 있는 인물인데요. 이 환자가 도망을 갔던 이유에 대해 알게 된 정숙이는 환자를 자신의 방식대로 설득하고 환자를 수술받게 할 것 같습니다.
제세동기에 감전이 되고 환자가 도망을 가고 정말 다사다난한 정숙이의 레지던트 생활. 결국 환자가 도망을 간 것을 빌미로 최승희는 가정의학과 과장 임종건에게 정숙이를 그만두게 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하는 듯 보이는데요. 예고편에는 임종건이 정숙이에게 직접 이 말을 하는 모습이 나왔죠. 결국 정숙이는 병원을 그만두는 듯한 장면까지 나왔는데요. 여기서 사 화 마지막 장면, 그리고 임종건 등장인물 소개에 힌트가 있습니다. 임종건의 등장인물 소개에 보면 직접 정숙이에게 퇴사를 권하다가 예기치 못한 반전으로 태도를 바꾼다고 적혀 있는데요. 저는 이 예기치 못한 반전이 회장님과 관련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회장은 부산대병원의 브이아이피죠. 회장 입으로 직접 내가 이 병원에 갖다 바친 게 얼만데 라고 할 만큼 돈을 많이 쓴 인물입니다. 아마도 깨어난 회장은 정숙이 자신을 살리다가 기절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나중에 정숙이가 퇴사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차정숙 레지던트가 없다면 더는 이 병원에 다니지 않겠다, 돈도 기부하지 않겠다 라는 말을 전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혹은 서인우의 관계가 알려질 수도 있을 듯 합니다. 의학 드라마의 탈을 쓴 코미디 힐링 드라마 닥터차정숙. 아주 편안하게 웃으면서 보게 되는 드라마인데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